아니, 예쁘긴 예쁜데 눈을 못 뜰 것 같아서 안 보여요. 그 슬도가 원래 얼마나 예쁘냐면요. 다 뒤돌아보면 이렇게 예쁜 바다, 저쪽으로는 와, 도심이다 할 정도로 너무 예쁜 곳인데 오늘은 저 바람이 거세게 부네요. <laughs> 아니, 감독님, 맛집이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가면 있어요.
아, 어디? 혹시 저기?
꼬불꼬불꼬불꼬불 꼬불랑국수 정말로 신기해. 꼬불꼬불꼬불꼬불 꼬불랑국수 정말로 궁금해. 그게 바로.
셰프님, 어디 계세요? 셰프님. 과연 어떤 라면이 기다리고 있을지. 오, 무인라면. 무인라면. 우와, 여기 보면 커피도 있고 음료도 있고 과자까지. 어머! 아! 아니, 서울에 한강 라면이 있다면 울산에는 슬도라면이 있다. 요즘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 슬도라면이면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아, 빨리 먹고 싶은데 어떤 라면을 먹지? 너무 고민되는데. 아, 감독님, 어떤 거 드실래요?
네.
우리 오늘 데이트 해야죠.
저는 신라면 먹을게요.
아, 매운 거로 가시겠다. 그렇다면 저도 매운 거 받고 진매로 가죠, 진매로. 결제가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고. 그런데 제가 카드를 안 들고 왔거든요. 그럴 줄 알고 감독님 지갑을 제가 차에서 가져왔답니다. 아, 잘 먹을게요, 감독님. 이건 법카 아니고 감독님 개카. <laughs> 핫바도 해도 되나요?
네, 다 하세요.
아, 그래요? 근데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시다. <laughs> 자, 그러면 카드로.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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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와. 후후후후. 굳어가는 감독님의 표정. 돈을 그만 쓰라는 감독님의 표정. 와우. 눈치까지. 2번 핫바 나와, 핫바 나와. 주르르르. 시작. 짜라란. 평소에 라면 물 못 맞춘다, 라면은 못 끓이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 붙들어 매세요. 알아서 조절 다 해줘요.
와우. 젓가락 드릴게요.
잘 먹을게요. 지갑 줘 빨리.
<laughs> 감독님, 많이 드세요.
네.
제가 만든 거. 와.
평소에 바다에서 이렇게 라면 먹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어때요, 이렇게 밤에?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이때까지 없었던 이유가 이렇게 너무 좋은 곳은 사랑하는 사람이랑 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껴놨던 거. 근데 그거를 <laughs> 와, 똥손인 제가 해도 다 알 수 있다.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그냥 바로 나와요. 바로 맛있는 라면이 딱 있고 고개를 돌리면 와, 저 전경 너무 반짝반짝해서 와, 너무 좋다. 낮에 와도 좋지만 이렇게 저녁에 와서 운치 있게 라면과 함께 곁들이면 더 낭만적이다. 국진이랑 라면 먹고 갈래?
요걸로 해도 괜찮겠어요?
충분하죠.
어, 진짜요?
그런데 충분하긴 한데 이건 또 제가 혼자 끓여 먹은 거잖아요. 근데 또 남이 끓여준 것도 괜찮긴 하겠다라는 생각? 있어요?
엄청 맛있는 라면 맛집이 하나 더 있어요.
진짜요?
いらっしゃいませ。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이라샤이마세 스러운데요. 여기 어떤 가게인가요?
일본식 라면 전문점입니다.
일본식 라멘이요?
네네. 한국식 라면은 일단은 건면을 사용하고요. 인스턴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본식 라면은 직접 육수를 끓여서 생면으로 나가는 걸로 이해하시면 훨씬 편하실 것 같아요.
쇼유 라멘.
쇼유 라멘 맛이 어때요?
네, 쇼유 라멘. 간장으로 베이스 돼가지고 네, 깔끔하고 맛있어요. 근데 후추를 저 넣고 하니까 더 생동감이 있어요, 맛이.
오. <laughs>
뭘 어떻게 해야 돼? 뭐 멘트 좀 해주고 하면 안 돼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니 무슨 멘트를 좀 해주고, 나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생동감 있는 살아있는 맛. 아니, 그러면 일본은 다녀오신 적 있어요?
네, 갔다 왔어요.
일본에서 라멘을 드셔본 적은?
그 오사카 가가지고 먹었는데 그땐 좀 짰거든요.
오.
이건 진짜 저희 한국 입맛에 딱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오사카를 다시 또 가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굳이 이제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왜냐 그쪽 라면 너무 짰기 때문에 이게 진짜 저의 입맛에 딱 맞는 것 같아요.
자주 오시나요?
네, 저는 오픈하자마자 지인한테 들어가지고 바로 왔었어요. 오픈런 해가지고.
아니, 그러면 자주 올 정도로 하는 이곳만의 매력은 어때요?
사실 울산이 되게 라멘집이 맛있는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제대로 된 곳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자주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제가 이제 일본 라멘을 먹어봐야 되는데 어떤 걸 먹어야 될까요?
일단은 저희 가게는 메뉴 큰 카테고리를 보면 세 가지 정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는 찌개면이라고 찍어 먹는 라면, 그리고 하나는 맑은 스프에 담백하게 먹을 수 있는 청탕라면 두 가지랑, 그리고 비벼 먹는 라면이라고 마제소바나 아부라소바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그럼 저는 1, 2, 3 ください. All ください. 비빔면, 찍면, 그냥 면 다 있는 거네요.
여기 보면 시오라면이라고 소금으로 만든 라면인데, 소금만 가지고 만든 라면이 아니라 저희가 제주산 구엄닭을 이용해서 스프를 직접 하루 정도 전처리 작업을 해서 4시간 정도 끓이고 배합을 해서 이제 나오는 게 시오라면이고요. 저희 가게에서 현재 지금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게 찌개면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지금 파는 곳이 많이 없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찍어서 먹는 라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스프 보시면은 저희가 닭이랑 돼지 진하게 우려가지고 미소 타레랑 같이 배합을 해서 좀 농후하게 면에 잘 딸려올 수 있게끔 배합한 라면이고요. 그리고 찌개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새우, 마늘, 후레이크를 배합해서 만든 건데, 중간에 드시다가 이걸 넣어서 드시면 또 다른 풍미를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그럼 이걸 처음 먹을 때 넣는 게 아니라 먹다가 넣으면 좋은 거죠?
중간에 먹다가 넣으시면 되고요. 또 변주시키기 좋은 게 저희가 다시마 식초인데,
아, 근데 멸치가.
네, 멸치를 직접 볶아서 기장산 멸치인데 직접 풍미를 좀 주려고 좀 감칠맛이 확 올라오실 거예요.
저는 사장님이 일부러 식초 아끼시려고 못 먹게 멸치 담그신 줄 알았어요. <laughs>
중간에 한번 비벼 드셔보시면 풍미가 확 사실 거예요.
나의 피땀 눈물이 다 여기에 담겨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제가 오늘 이 네 가지 라면을 한번 맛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와. 자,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다 맛을 봤는데 이제 희진이는 항공권 예매 안 할 겁니다. 울산에 와도 이렇게 맛있는 현지 라멘을 먹을 수 있다는 점. 감동적인 맛이에요, 너무. 만약에 평생 라멘만 먹을 것인지 평생 라면만 먹을 것인지 물어보신다면 둘 다 먹으면 안 되나요? 포기할 수 없습니다.